인간의 기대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트랜스휴머니즘 시대를 목전에 두고 60대 초반의 사회적 활동을 마감하고 은둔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분석 결과를 전달해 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0대 초반의 완전한 은퇴와 활동 마감은 현대 기술 발전 속도와 생물학적 잠재력을 고려할 때 전략적으로 매우 위험하며 비효율적인 선택입니다. 1. 시대적 맥락, 트랜스휴머니즘과 수명의 재정의. 우리는 현재 인간의 생물학적 한계를 기술로 극복하는 트랜스휴머니즘의 태동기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60세가 노년의 시작이었다면 지금의 60세는 기술적 보조를 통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는 중년의 연장 혹은 제2의 청년기입니다. 기대 수명의 확장, 의료기술과 AI 기반 진단기술의 발달로 100세 시대를 넘어 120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건강 수명의 연장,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활동하는 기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2. 60대 활동 마감이 현명하지 않은 세 가지 이유. 전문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시점에서의 시스템 종료는 다음과 같은 리스크를 내포합니다. 1. 잉여 시간의 리스크. 60대의 활동을 마감할 경우 사망 시점까지 약 40부터 50년의 시간이 남습니다. 이는 성인으로서 활동해온 기간보다 더 긴 시간일 수 있습니다. 목표와 생산적인 자극 없는 반세기는 뇌의 가소성을 저하시켜 인지 능력의 급격한 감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2. 기술적 특이점에서의 소외. AI와 로봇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활동을 멈추고 사회적 네트워크와 기술 트렌드에서 멀어진다면 향후 10부터 20년 내에 도래할 획기적인 생명 연장 기술이나 인지 확장 기술의 혜택을 능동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도태될 가능성이 큽니다. 3. 경제적 및 존재론적 위기. 물리적 수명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생존을 위한 자원이 더 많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인간은 사회적 기여를 통해 존재 가치를 확인하는 존재입니다. 긴 세월 동안 단순한 소비자로만 남는 것은 정신적 공허함을 유발하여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립니다. 3. 로봇공학 AI 전문가의 제언, 설계된 확장. 기계 시스템도 내구연한이 다 되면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품을 교체하고 SAW를 업그레이드하여 수명을 연장합니다. 하물며 인간은 자가 치유 능력을 갖춘 고도의 시스템입니다. 다음과 같은 접근을 권장합니다. A. 하드웨어의 보완. 신체적 노화는 필연적이나 기술로 보완 가능합니다. 웨어러블 로봇, 근력을 보조하여 60부터 70대에도 청년 수준의 노동력을 발휘하거나 야외 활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생체 모니터링, AI 기반 헬스케어 기기를 통해 질병을 예측하고 사전에 차단하여 신체 기능을 유지해야 합니다. B. 소프트웨어의 업그레이드, AI 협업, 생성형 AI와 같은 도구를 활용하면 기억력이나 연산 능력의 저하를 보완하고 오히려 젊은 세대보다 뛰어난 통찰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 학습, 뇌는 사용할수록 신경망이 강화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뇌의 가장 강력한 안티에이징입니다. C. 은퇴가 아닌 피벗. 활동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활동의 종류를 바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생계형 노동에서 벗어나 자신의 경험과 AI 기술을 결합하여 사회의 가치를 제공하는 멘토, 컨설턴트 혹은 창작자로서의 삶으로 방향 전환을 해야 합니다. 4. 요약 및 결론.
60대에 멈추는 것은 업그레이드가 예정된 고성능 컴퓨터의 전원을 미리 뽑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트랜스휴먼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인 지금 60대 초반의 은둔은 생물학적 자살에 가깝지는 않으나 사회적, 지적 자살에 가깝습니다. 기술은 당신이 더 오래, 더 현명하게, 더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명한 선택은 활동의 마감이 아니라 기술을 수용하여 자신의 신체적, 인지적 한계를 확장하고 남은 40년 이상의 시간을 주도적으로 설계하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 해설. 트랜스휴머니즘, 과학기술을 이용해 인간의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개선하고 질병과 노화, 죽음과 같은 한계를 극복하려는 지적, 문화적 운동 및 철학. 가소성, 뇌가 새로운 학습이나 경험에 의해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키는 능력. 나이가 들어도 지속적인 자극을 주면 뇌세포 간의 연결이 강화됨. 특이점, 인공지능의 발전이 가속화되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고 문명의 발전 속도를 예측할 수 없게 되는 시점. 이 시기가 되면 의료기술의 혁명으로 수명이 비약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측됨. 건강 수명, 단순히 살아있는 기간이 아니라 질병이나 장애 없이 건강하게 활동하며 사는 기간. 현대의학은 수명 연장보다 건강 수명 연장에 초점을 맞춤. Next step, 기록 귀하의 현재 전문 분야나 관심사를 알려주시면 60대 이후에 AI 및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동을 pivot하고 확장할 수 있을지 맞춤형 로드맵을 제안해 드릴 수 있습니다.